안녕하십니까. 송원대학교 컴퓨터정보학과 방상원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광주 전남 과총 과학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과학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는 것은 융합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초연결사회가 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물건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그런 세상을 말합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물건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초연결 사회로 발전하려면 다양한 과학기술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기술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기술들이 융합되어 하나의 기술 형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4차 산업혁명은 이렇게 물리학이랄지 디지털, 생물학 이런 분야가 상호 교류하면서 융합되어진 시대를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과학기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크게 물리학 기술, 디지털 기술, 생물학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학 기술로는 무인 운송수단이랄지 3D 프린팅, 로봇공학 신소재 이런 거, 디지털 기술로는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생물학 기술로는 유전공학, 합성생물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물리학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인 운송수단, 3D 프린팅, 로봇공학, 신소재 이런 물리학 기술들이 있습니다. 먼저 무인 운송수단입니다. 무인 운송수단은 사람의 개입 없이 환경을 스스로 인식하고 목적지까지 자율주행하는 운송수단 및 관련 시스템을 우리가 무인 운송수단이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분류하기를 자율주행 자동차, 드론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기술들이 융합되어서 이런 자율주행을 이나 드론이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드론이나 트럭, 항공기, 보트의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기술들을 융합해 가지고 다양한 무인 운송수단이 등장하게 됐습니다.
또한 센서와 인공지능의 발달은 모든 기계의 능력을 자율체계화 시켜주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자율주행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율주행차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은 클라우드 기술, 가상현실 기술, 그다음에 사물 인터넷 기술, 차선 인식 같은 거는 인공지능 기술, 이런 모든 기술들이 융합해서 그 결과로 나타난 게 바로 자율주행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인 운송수단에는 이런 모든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4차 산업혁명에 이끄는 무인 운송수단 기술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드론입니다. 드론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그 본 광주 전남 과학특강에 드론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무인 운송수단이 다양하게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바로 3D 프린팅 기술입니다. 자, 3D 프린팅이란 뭐냐? 재료를 한층 한층 쌓아서, 즉 적층해서 3차원 물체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3차원 물체, 즉 입체적인 물체를 기술하는 장치를 우리가 3D 프린터라고 하죠. 자, 그래서 어떤 방식이냐? 바로 이렇게 재료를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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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이렇게 원래 물건을 만드는, 입체 물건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3D 프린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3D 프린팅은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느냐? 3D 프린팅으로 직접 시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용도 저렴합니다. 따라서 요즘 뜨고 있는 1인 기업 운영이나 다품종 소량 생산에 굉장히 적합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시제품의 제작 비용과 제작 시간을 절감할 수도 있고 다품종 소량 생산에 유리하고 맞춤형 제작에도 적합하다. 다음으로 누가 조작하든지 또는 몇 개를 만들지 간에 동일한 품질의 제품이 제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3D 프린팅은 보면은 4차 산업혁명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술이 바로 3D 프린팅 기술이다. 4차 산업혁명의 근간은 소비자 맞춤형 생산과 유통, 물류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3D 프린팅은 여러 가지 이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나 자동차, 항공, 완구나 패션, 건축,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의료 분야에서 인공장기나 이런 일부 기기 같은 걸 만든다거나 이런 의료 분야, 그 다음에 공업 분야, 즉 자동차 분야에서 자동차 이렇게 섀시 자체를 3D 프린팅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요즘에 뜨고 있는 패션, 자, 의상이나 신발 이런 것들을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제작하게 됩니다. 또한 요즘에는 건축물도 이렇게 3D 프린팅으로 제작합니다. 거대한 3D 프린팅이 이렇게 한층 한층 이렇게 쌓아서 이런 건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음 기술은 로봇공학 기술입니다. 자, 로봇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로봇이라는 것은 스스로 작업하는 능력을 갖춘 기계를 우리가 보통 로봇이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주로 생산 공장에서 인간을 대신해서 이렇게 조립이나 이런 것들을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와서는 로봇이 점점 스마트해져서 똑똑해져서 정밀한 작업부터 간호까지 다양한 분야 업무를 처리할 만큼 활용도가 많이 향상됐다. 그래서 일반 업무부터 전문가 하는 전문가 영역까지 로봇이 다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로봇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바로 지능형 로봇이다. 지능형 그 로봇에다가 바로 인공지능을 결합해서 지능을 갖도록 해서 사람의 조종 없이도 혼자 움직일 수 있으며 스스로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로봇을 만들자. 이런 로봇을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인간의 노동력, 사고 능력까지 대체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반려 로봇이랄지 간병 로봇, 바리스타 로봇, 가사 로봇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은 이렇게 산업용 로봇에서부터 이렇게 전문 서비스용 로봇, 여기 보시면은 바로 이게 수술용 로봇입니다. 그 다음에 개인 서비스용 로봇, 이렇게 로봇 펫이랄지 간병을 하는 로봇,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 기술은 바로 신소재입니다. 신소재는 뭐냐? 기존 소재의 결함을 보완하거나 또는 우수한 특성을 창출하는 그런 소재를 우리가 신소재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요것은 나노튜브고 요건 그래핀이라는 것입니다. 둘 다 탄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은 더욱 가볍고 더욱 강하고 재생도 가능하고 그리고 적응성도 높아진 그런 신소재가 점점 속속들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방금 우측에 보시는 것이 바로 그래핀이라고 그러는데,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강도가 강철보다 200배 이상 강하다고 합니다. 또 구리보다 100배 이상을 전기 전도성을 가지고 있고 전자 이동 속도도 실리콘보다 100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께는 머리카락의 100만 분의 1 정도로 굉장히 얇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신소재는 비행기나 자동차, 건축자재, 디스플레이, 고효율 태양전지랄지, 전도성 잉크, 스마트 윈도우 등 모든 분야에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나오는 게 뭐냐? 신소재. 4차 산업혁명과 그러면 신소재는 어떠한 연관이 있느냐? 바로 전 세계가 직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주요 역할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환경 문제 같은 거. 그래서 재생 가능한다거나 친환경, 재활용 이런 등에 쓰이는 그런 소재가 속속들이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열경화성 플라스틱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열경화성 플라스틱이라는 것은 열을 가하면 일반 열가소성 플라스틱처럼 녹지 않고 타서 가루가 되거나 기체를 발생시키는 플라스틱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열경화성 플라스틱은 가볍고 굉장히 단단하고 열에도 굉장히 강합니다. 또한 재활용도 가능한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환경 소재로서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환경 문제 중에 가장 심각한 것이 바로 플라스틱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 이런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바로 꿈의 소재가 바로 이런 열경화 플라스틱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열경화 플라스틱 중에서 폴리헥사하이드로 트리아진이라는 소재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금같이 강도는 강하고 열 저항성도 좋고 그 다음에 재활용도 가능하다. 이런 소재가 바로 열경화성 플라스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을 이롭게 할 신소재를 이렇게 보면은 보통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그래핀, 생체 친화 소재, 에어로젤, 인공광합성 소재, 자기 치일 물질, 탄소 나노 튜브, 풀러렌, 형상기억 고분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은 이렇게 사물 인터넷 기술이랄지 블록체인 기술, 공유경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사물 인터넷 기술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차가, 제가 퇴근하면서 자동차가 이렇게 집에 가는 중 하고 메시지를 이렇게 주택에 보냅니다. 그러면 집에서는 그 메시지를 인식해서 이 자동차가 도착하기 전에 집에 냉난방이나 이렇게 조명을 켜주는, 즉 스스로 서로 간에 기기 간에, 즉 물체 간에 서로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고 통신하는 이런 기술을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물에 센서를 부착해서 실시간으로 네트워크 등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술을 말합니다. 즉 인간의 개입 없이 사물 상호 간의 정보를 직접 교환하며 필요에 따라 정보를 분석하고 스스로 작동하는 자동화 기술을 우리가 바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그럼 사물 인터넷은 어디다 활용되느냐? 제조 공정뿐만 아니라 집이나 의류, 액세서리, 도시 등 다양하고 광범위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홈이랄지, 스마트 팩토리, 그다음에 스마트 팜, 스마트 시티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인터넷, 사물 인터넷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여러분들은 블록체인 그러면 비트코인, 가상화폐인 비트코인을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블록체인하고 비트코인은 엄연히 다릅니다. 즉 비트코인을 구현하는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를 분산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기록 자체를 여러 사람에게 나눠주고 체인으로 연결한다. 이 거래 기록을 우리가 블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의 거래 기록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 같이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은행 거래를 할 때 각 개인마다 개인 계좌가 있습니다. 이 계좌에 보면은 거래 기록이 개인별로 이렇게 기록이 돼서 중앙 집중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해킹이 발생하면 이 모든 게 이제 다 해킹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블록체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A라는 사람의 거래 기록도 이렇게 모든 사람한테 다 블락으로 넘겨줍니다. B라는 사람 거래 기록도 모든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사람한테 다 블락으로 이렇게 넘겨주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해킹을 하게 되면 여기 모든 사람에 있는 거래 기록을 다 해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그 해킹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블록체인 같은 경우가 바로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블록체인을 가지고 지금 그 거래 기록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래 기록과 승인이 이루어지기 전에 네트워크상에서 참여자들의 모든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거래 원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킹에 강하고, 따라서 만약에 이런 비트코인을 해킹하려고 한다면 전체 거래 기록, 즉 블록체인의 약 51%를 다 해킹해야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 기술로는 해킹이 거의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따라서 여러 가지 이렇게 안정성 때문에 여러 가지 산업이나 이렇게 그 사회 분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류 유통이랄지 에너지 또는 의료 분야, 공공 서비스 분야 등 사회 전반에 걸쳐서 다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함으로써 효율적이고 경제성 있는 그런 사업이나 아니면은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공유경제입니다. 공유경제. 자, 공유경제는 뭐냐? 디지털 플랫폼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공유경제라고 한다. 디지털 플랫폼, 즉 우리가 스마트폰 같은 그 이동기기나 인터넷을 접속하는 그런 그 기기로서 인터넷상에서 거래 및 서비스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터넷상에서의 거래 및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각종 비용하고 시간이나 거리, 지역적 제약을 해소하는 것들을 우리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람과 자산, 데이터를 한데 모아서 재화와 서비스를 소비하는 방식의 혁신을 가져오게 됐다. 그래서 대표 형식 우버, 자동차가 없습니다. 중개만 해줍니다. 페이스북, 알리바바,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이 바로 디지털 플랫폼을 이용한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유경제를 우리가 on-demand 경제라고 합니다. 플랫폼과 기술력을 가진 회사가 수요자의 요구에 즉각 대응하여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공유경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플랫폼만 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유경제, on-demand 경제 이렇게 부릅니다. 요즘에 와서는 이 공유경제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특히 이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요즘 코로나 시대 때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게 뭡니까? 음식 주문하는 거, 이런 거 있죠. 이런 앱들이 바로 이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보면 우버 같은 거. 우버 같은 경우도 자동차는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운전기사도 없습니다. 그래서 운전기사와 승객을 모바일 앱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연결해 줍니다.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바일 플랫폼을 이용해서 임대인과 임차인을 연결해 주는, 그 다음에 헤디라는 가사도우미 서비스랄지, 또 레스토랑 음식을 배달해주는 스푼로켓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것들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뭐 배달의 민족이랄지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기술 중에 생물학 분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학 분야에는 이렇게 유전학이랄지 합성생물학, 유전공학, 바이오 프린팅 이런 기술들이 있습니다. 유전학 같은 경우에는 생물의 유전과 유전자 다양성 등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시면은 유전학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유전자가 혁신적으로 발전함으로 인해서 유전자 염기서열 분석의 비용도 줄어들고 절차는 더 간소화되고 또 유전자 활성화 및 편집 기술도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따라서 인간 게놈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완성하는 데 거의 10년이 넘는 세월과 약 27억 달러 이상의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게놈 sequencing 작업에는 불과 몇 시간, 단돈 1,000달러도 안 되는 비용만을 가지고 게놈 sequencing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주위에서 보면은 유전자 감식 같은 거, 유전자 검사 이런 것 불과 몇 시간이면 나옵니다. 과거에는 뭐 일주일, 며칠씩 걸리던 것들이 유전학의 혁신적인 발전으로 인해서 이렇게 쉽게 또 빠르게 적은 비용으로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합성생물학입니다. 합성생물학이 뭐냐? 바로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생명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는 기존에 있는 생명체를 모방해서 비슷하게 만드는 학문을 우리가 합성생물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기체, 즉 살아있는 생명체를 제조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윤리적인 문제의 발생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합성생물학은 의학 분야의 혁기적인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학 분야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농업이나 바이오 연료를 생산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해법을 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친환경 같은 거, 바이오 연료, 석유 같은 그 석탄이나 석유를 원료로 하는 이산화탄소 발생률을 줄이는 그런 바이오 연료로 대체하고 있는데, 이런 바이오 연료 생산에도 합성생물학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유전공학입니다. 유전공학이는 유전자를 조작해서 인간에게 이로운 산물을 얻어내는 공학을 우리가 유전자공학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유전자를 편집하거나 치료하거나 개량하거나 인공장기를 만든다거나 하는 것들이 바로 유전공학의 산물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런데 이 유전공학도 마찬가지로 윤리적인 문제의 발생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 IBM의 그 컴퓨터가 이제 왓슨이라고 있는데, 이 왓슨은 바로 인공지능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환자를 진찰하고 처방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몇 분 만에 질병과 치료 기록, 정밀검사, 유전자 데이터를 비교 분석해가지고 암 환자들에게 맞춤형 그 치료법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전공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유전공학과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것들이 융합되어서 전문가가 할 수 있는 영역까지도 할 수 있는 시대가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오 프린팅 기술입니다. 바이오 프린팅은 생체 조직을 만듭니다. 뭘로? 3D 프린팅으로. 자, 3D 프린팅으로 생체 조직을 만드는 기술을 우리가 바이오 프린팅 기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3D 프린팅을 이용해서 인간의 피부와 뼈, 심장 같은 거, 그 다음 혈관 조직 이런 것들을 생산해내는 기술을 우리가 바이오 프린팅 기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3D 프린터로 출력한 간세포를 여러 층으로 쌓아 올려서 이식용 장기를 생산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그림을 보시면 귀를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자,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먼저 귀를 CT나 MRI로 촬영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3D 그래픽으로 제작을 합니다. 이걸 그대로 갖다가 입체적으로 이 3D로 제작된 입체 형상으로 제작된 것을 그대로 바이오 프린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적층식으로 연골세포를 분사해 가지고 층층이 쌓은 방식으로 이렇게 귀를 만들었습니다. 이 귀를 만든 후에 쥐에다가 이식해서 그 기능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런 기술들이 바이오 프린팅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장기를 만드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그 대표적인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본 특강에서 언급하지 않는 몇 가지 기술도 있습니다. 빅데이터랄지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팅 이런 기술들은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굉장히 많이 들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별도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